얘도 다 빨리 와! 네, 갈게요. 네.
아, 이렇게요?
수아의 청첩장 받았어요. 짠.
야, 우리 이거다. 야, 이거네.
너무 좋은데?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늘의 숙소. 짜란. 이렇게 침대가 두 개 있고 여기가 메인. 성곽이 보이는 테이블. 웃기냐? <laughs> 뒤질래? 얘도 다 빨리 와! <laughs> 예지씨 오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좀 귀여우신데? 확대 좀 해볼게요. 귀여우세요.
제가
네. 기타.
또 칠 수 있는 것처럼 바로 승낙하시네요.
그럼요. 또 제가 언제 한번 해봤어요.
이걸로도 좀 같이 담아버릴게.
자.
근데 지금 장면이 약간 감성 개쩌는 거 알아?
나 모르겠어요.
아, 잠깐만, 좀 그냥 가만히라도 있어.
이상한 사람.
<laughs> 아씨.
왜 아직도 13도인지요? 36도로 맞춰놔. 수아야 온노아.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가봅시다.
네. 남보영이요.
잠시만 대기해 주시겠어요?
네.
남보영 고객님?
앉으세요, 선생님들. 선생님들 사진 보시죠?
네.
일단 이렇게 보고 보고 싶다 하는 거 말해줘.
맨 위에서부터 천천히 보자.
이렇게 넘기면서?
하나씩. 어.
오케이. 이렇게 들고 있을게 내가.
응.
이거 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구도랑.
응, 이거 좋아.
별표를 해. 이거 별표 해놓을까?
두 개 사.
저희 골랐어요.
미니판이랑 아이패드 가지고 들어와 주세요.
이거?
아, 어.
요거요? 아니, 근데 제가 쇼핑백이 큰 게 있어가지고 큰 걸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 해요.
네. 네. 우와, 이렇게 편지들도
뭔데 이거?
이것은 서로 원하는 옷.
우와, 뭐야? 우와, 나 찍을래요.
위아래.
아, 택배로 보내준다고 하지 않아?
편지도 조금 이렇게 열심히 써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열어보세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검정색.
Cute, cute.
너무 너무 예뻐.
님이 희망하시던 그 옷입니다.
네, 맞아요.
아, 상의 하의. 저는 부츠를 택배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것도 있어요.
그게
주세요.
이거는 가벼워서
뭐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가져왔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열어봐도 될까요? 네.
네네, 약간 생일 겸
음악까지. 우와, 너무 예쁜데?
어, 뭐야?
뭐야?
귀엽죠?
귀여워.
뭐야?
뭐야?
헐, 몰라, 너무 귀엽잖아.
뭔데요?
어머, 뭐야? 귀여워.
눈동자에 건배.
건배.
와, 너무 귀엽다, 예지야.
야, 이거 떨어지겠다. 자, 이제 노스타 선물 꺼내세요.
안 가져왔고요.
자, 사다리 타기. <clears throat> 자, 전체 결과를 바로 보겠습니다.
이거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맞다.
아, 보여주세요, 화면에.
자, 전체 결과 이렇게 나왔어요. 하양이는 남씨 거가 걸리셨죠?
네. 네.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당사자가 뜯어보시길.
다이어리?
다이어리 같아, 왠지.
그런 느낌. 뜯어보세요.
그지? 다이어리 잘 쓸게요.
예쁘게 쓰세요.
네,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지?
진짜 귀여워.
다음은 노씨의 선물을 분홍이가 받습니다.
벌써 피곤해?
아, BMC.
너무.
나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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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뭐야, 뭐야, 뭐야. 너무 느낌 있어. 왜 이렇게 다 느낌 있는 거 샀어?
아, 아니래.
아, 야, 여기서 나
포장이 간지나. 나는 포장이 진짜
그니까.
내가
별로네.
나는 근데 저 배송은 그대로야.
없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와!
스타킹이야?
아니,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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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왜 저래?
골라. 노량진.
그 다음에 신씨 거를
누구예요? 나 이거 볼 거.
아, 파랭이 누구야?
파랭이가 받아가세요.
아, 노씨!
노스 접니다.
노씨, 여기야.
와, 뿌뿌. 야, 박스가 묵직하셈.
오오오오.
우와, 무거운데?
뿌뿌뿌뿌잉.
이거는 <laughs> 잠깐 못 맞추신 것 같은데요?
2024.
키지 막 이런 거 아니야?
이거 advent calendar.
세트? 아, 나 내가 아싸.
나 그런 거 개 좋아하는데.
예.
아, 노스타 달력 안 보잖아.
우와.
너 달력 봐?
달력.
나 너무 좋은데?
장갑 따위 맞추지 못했고.
어머! 어머, 너무 귀엽다!
아, 이거는 근데 나도 샀어. 장갑을 샀어, 나도.
어머, 어머!
이거는 그냥 2만 원짜리고.
너무 좋아. 아니 근데 이거 넘는 거 아니세요? 돈?
넘지, 넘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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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미쳐요.
귀여워!
맞아요, 맞아요.
이것 봐봐요. 우리 집이랑 딱이에요.
축하드려요. 그건 가성비.
얘들아, 내가 신년이라서 내가 너네들한테도 편지를 좀 썼어요.
오!
별것은 아니고요.
하나, 둘, 셋.
고마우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정말 맛있겠다.
그니까. 수아야, 잠깐만 일로 와볼래?
응. 어.
이거 좀 뭐, 좀 봐줘.
잠깐만요. 근데 이거 칼국수 다대기 넣는 게 좋아? 안 넣는 게 좋아? 아니 너네 매운, 아 얘네 있으니까 그냥
어.
아니야, 괜찮아. 너 신경 안 써도 돼.
야, 근데 진짜 빨리 와.
알았어, 알았어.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귀여워. 어머.
사랑하는 수아의 생일
수아.
귀여워.
축하합니다.
뭐야? 어떡해.
저 혜연아 좀 비켜줄래? 어머, 좀 꺼져줘. 어머.
밑에 또 운수처럼 나온 거 아니야? 말하지 마세요.
아니 뭐야?
막, 야, 보영아, 국물 이거 빨간 게 좋아?
다대기가
이거 언제 준비했어?
아까.
방금? 아 진짜?
어.
몰랐어. 광대.
감사합니다.
우리 보름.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노스타.
와.
리오.
그럼 나도 이거 다시 한번.
이렇게.
내게 주문을 걸어.
그래도
눈물이 나니까.
야, 얘
뭐야?
길를 거 아니야.
아, 길이를 수순.
그러면 좀만 더 이렇게 치면 안 돼? 더 유니크하게. 갑자기 컨설팅.
고맙습니다.
너무 견디지
텐션 무당.
제2의
갑자기 허영생?
허영생 좋으세요?
영민아, 좋다.
좋아했다.
저 중에 제일 낫지, 허영생이.
어머 어머.
아, 나 너무 좋아해, 강민경 요즘에.
미쳤다. 얘는 좀 똑같.
얘도 비슷하다, 지금이랑.
개더럽네 진짜.
이때 좀 얼굴 하고 왔을 때인 것 같아.
어떻게 다리가 저렇게 일자야?
얘 해리가 다리가 이쁘더라.
응.
얘 존나 오그라든다, 지금 보니까.
저런 춤추는 것도.
자, 김치찌개. 짠.
Cheers.
<laughs> 아, 찌기네. 아, 찌기네.
없다.
Oh my god! 이거 잠깐 나눠 먹어라. 마, 찌기네. <laughs> <laughs> 아, 씨, 망해버렸다. 이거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아, 까먹었다. 너 때문이야. <laughs> 양말. 아씨, 브이로그 못 해먹겠네, 이거. <laughs>
뭐 먹을까? 국밥?
좋지. 우리는 노스타의 요청으로 국밥을 먹으러 갑니다. <laughs>
알려주시오.
아니, 발이 아작나버렸어. 어떡해.
주다.
주는 거 아님, 빌려주는 거임.
그녀의 선물. 아,
내가 이거 절대 안 빌려주는데 빌려준다. 그래.
감사합니다. 너무 편해. 갑자기 편했어. 감사합니다.
너 이 신발 갖다 버리고 저기 이제 시장 가서 저쪽에서 슬리퍼 사셈.
감사합니다.
예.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우. 팔팔 끓고 있다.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지금 신어야 돼요.
<laughs>
아유, 지금
신발을 사는 그녀. 아이고, 힘들게 다시 카페로 오는 우리. 여기는 저번에 내가 오빠랑 와봤던 데인데 아주 조용하고 예쁩니다. <laughs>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겨. 퉁퉁 부었네 아주 그냥. 선생님, 어때요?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어요?
귀엽죠?
네.
짭비츠야, 짭비츠.
님이 더 귀여우세요.
저요?
아니, 너 근데 얼굴이 갑자기 되게 밝아졌어. <laughs> 자, 수열. 달달 맛있어?
맛있어.
아. 야, 근데 나 예전에 왔을 때 사람 되게 많았어. 크로플이 나왔어요. 맛있겠다. 안녕, 잘 가요.
바이.
바이. 2월에 봐. 야, 갖고 싶은 거 생각해라. 알았어? 안녕, 먼저 가.